행복제도TV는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6월 26일 행복달력과 낭송으로 1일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낭송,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이현우, 이현준 편역. 테마 1. 나는 이 세상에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칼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는 모래알과도 같은 존재다. 자연의 목적에 따라 모든 사물이 생겨났다 사라진다. 자연의 이치에 대해 논쟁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나는 모래알과도 같은 존재다. 거대한 우주의 장엄함을 생각해보라. 그 속에서 당신이 차지하는 부분은 얼마나 미미한가. 무한의 시간을 생각해보라. 당신에게 할당된 시간은 그저 휙 지나가 버리는 찰나에 불과하다. 운명의 섭리를 생각해보라. 당신은 그 안에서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가. 당신은 전체 안에서 오직 한 부분에 불과하며 당신을 낳아준 자연으로 사라질 존재이다. 당신은 우주의 창조적 이성으로 다시 한번 변화되어야 할 존재이다. 자연의 목적에 따라 모든 사물이 생겨났다 사라진다. 자연은 항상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 목적에 따라 사물의 시작과 존속 그리고 사멸이 이루어진다. 자연의 목적은 마치 공을 던지는 사람과 같다. 공이 위로 올라간다고 해서 공에게 어떤 이로움이 있을까? 반대로 공이 아래로 떨어진다고 해서 혹은 땅에 떨어진 후 멈춰 선다고 해서 공 그 자체에 어떤 해로움이 있겠는가? 물거품이 일어나는 것은 좋은 일이고 사라지는 것은 나쁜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 자연의 이치에 대해 논쟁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지금 손에 쥐고 있는 오이 맛이 쓴가? 그렇다면 던져버려라. 가는 길에 가시덤불이 놓여 있는가? 그럼 피해가면 된다. 그것으로 충분하다. 왜 이런 일들이 세상에 일어나는지에 대해 복잡하게 따지지 마라. 만일 당신이 목수나 제화공의 작업장에 가서 물건을 만들다 생긴 대패밥이나 늘려진 가죽 조각에 시비를 건다면 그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마는 것과 마찬가지다.
자연은 제한된 공간에도 불구하고 낡고 오래되고 쓸모없는 것 같은 모든 사물을 자기 안에 받아들여 새롭게 변화시키고 새로운 피조물로 재생시킨다. 자연은 이전에 존재하지 않던 어떤 새로운 재료를 공급받는 일도 쓰레기들을 버려야 할 폐기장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직 자기 자신의 공간에서 자신만의 재료를 가지고 자기의 솜씨만으로도 자연은 부족한 것이 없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